안녕하세요. 제 채널은 아직 구독자가 많지 않아서 지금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두지 않으시면 다시 보고 싶으셔도 찾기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꼭 지금 눌러두셔야 앞으로 건강과 삶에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계속 들으실 수 있습니다. 육십 세 이상 남성분들이라면 한 번쯤 고민해 봤을 주제에 대해 심도 깊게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변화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때로는 예상치 못한 불편함이나 걱정을 안겨주기도 합니다. 특히 이것이 마른다는 느낌을 받으셨다면 오늘 제가 드리는 이야기가 여러분의 건강과 삶의 질 향상에 큰 지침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변화를 단순히 세월의 흔적으로만 치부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이해하고 현명하게 대처하는 것입니다. 절대 이것을 방치하지 마시고 오늘 제가 자세히 설명해 드리는 지혜와 실천 방안들을 통해 더욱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맞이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리는 충분히 활력 넘치는 삶을 지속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당연히 몸의 기능이 전반적으로 약해진다고 생각하시곤 합니다. 물론 노화는 우리가 피할 수 없는 자연의 섭리이자 모든 생명체가 겪는 과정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든 불편함이나 변화를 단순히 나이 탓으로만 돌려 체념해서는 안 되는 중요한 신호들이 존재합니다. 특히 과거와 달리 정액이 마른다는 느낌, 즉 사정시 정액의 양이 현저히 줄어들거나 아예 나오지 않는 현상을 경험하셨다면 이것은 단순히 성 기능의 저하를 넘어선 우리 몸 전체가 보내는 매우 중요한 건강 신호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는 잠재적인 건강 문제를 미리 알려주는 경고등과도 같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신호를 무시하지 않고 정확히 이해하고 적절히 대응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왜 나이가 들면 정액이 마른다는 느낌을 받게 되는 것일까요? 이 현상에는 여러 가지 복합적인 원인이 작용합니다. 가장 핵심적인 원인 중 하나는 바로 남성 갱년기 때문입니다. 남성 갱년기는 여성 갱년기처럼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대개 사십 대 후반에서 오십 대 초반부터 서서히 시작되어 꾸준히 진행되는 특징을 가집니다. 이 시기에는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분비량이 점진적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의학 연구에 따르면 일반적으로 오십 세 이후부터는 매년 평균 일 퍼센트씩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감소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테스토스테론은 단순히 성적인 기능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닙니다. 이 호르몬은 우리 몸에서 정자 생성, 건강한 성욕 유지, 그리고 근육량과 골밀도를 유지하는 데에도 아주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 중요한 호르몬이 분비량이 줄어들면 정액의 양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다양한 신체적, 정신적 변화를 동반하게 됩니다. 많은 남성들이 이러한 변화를 인지하지 못하고 지나치는 경우가 많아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노화 그 자체도 정액량 감소의 중요한 원인이 됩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 전체의 세포와 조직 기능이 점진적으로 저하됩니다. 이는 마치 오래된 기계의 부품들이 마모되는 것과 유사합니다. 신체 전반의 수분과 체액이 감소하는 경향이 있으며 특히 정액을 생산하는 핵심 기관인 고환의 기능도 자연스럽게 약해집니다. 이로 인해 정자 생산량과 더불어 남성 호르몬 생산량 또한 감소하게 됩니다. 우리 몸의 모든 기능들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전반적인 노화 과정은 정액량 감소와 밀접하게 관련될 수밖에 없습니다. 마치 오래된 수도관에서 수압이 약해지고 물의 양이 줄어드는 것처럼 몸속 기능들도 서서히 약해진다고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쉬울 것입니다. 정액의 주요 성분을 생산하고 분비하는 전립선과 정낭의 기능 저하도 매우 중요한 원인입니다. 전립선은 정액의 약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정자의 운동성을 높이고 보호하는 액체를 분비합니다. 정낭은 정액의 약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정자가 활동하는 데 필요한 영양분인 과당을 포함한 액체를 만들어냅니다. 이 두 기관의 기능이 나이가 들면서 약해지거나 염증이 생기면 당연히 정액의 전체적인 양과 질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특히 많은 남성들이 인지하지 못하는 무증상 만성 전립선염과 같은 염증성 질환도 정액량 감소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만성적인 염증은 해당 기관의 정상적인 기능을 방해하여 정액 생산에 차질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기적인 비뇨기과 검진을 통해 전립선과 정낭의 건강 상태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일상생활 습관 또한 정액량 감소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현대인의 생활 습관은 종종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곤 합니다. 예를 들어 비만, 당뇨병, 고혈압과 같은 만성 질환들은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호르몬 균형을 깨뜨리는 주요 원인입니다. 혈관 건강이 나빠지면 생식기관으로의 혈액 공급이 원활하지 못해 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음주와 흡연은 남성 호르몬을 감소시키는 대표적인 주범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과도한 음주는 간 기능에 부담을 주어 호르몬 대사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 또한 호르몬 불균형을 초래하고 자율신경계에 영향을 미쳐 생식 기능 저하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운동 부족이나 장시간 앉아있는 생활은 골반 주변의 혈액 순환을 저해하고 고환 온도를 높여 정자 생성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은 호르몬 균형을 유지하고 전반적인 신체 기능을 최적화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어떤 약물을 복용하는 경우에도 정액량 감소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전립선 비대증 치료에 사용되는 일부 약물이나 스테로이드 제제, 특정 위장약, 이뇨제, 심지어는 무좀약 중 일부도 남성 호르몬 수치를 감소시키거나 정액 생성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만약 현재 복용 중인 약물이 있고 정액량 감소와 같은 증상을 겪고 계신다면 반드시 의사나 약사와 상담하여 약물 부작용 여부를 확인하고 필요한 경우 다른 대안을 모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가 판단으로 약물 복용을 중단하는 것은 위험하므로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해야 합니다. 드물지만 신경 손상도 정액량 감소나 사정장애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주로 전립선 비대증 수술이나 골반 주변의 다른 외과적 수술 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수술 과정에서 사정과 관련된 신경이 손상되거나 기능이 저하될 경우 사정시 정액 배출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정확한 진단과 함께 신경기능 회복을 위한 적절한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정액 감소 외에도 남성 갱년기에 다양한 증상들이 복합적으로 동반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단순히 불편함을 넘어 삶의 질을 현저히 떨어뜨릴 수 있으므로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성욕 감퇴나 발기부전과 같은 성기능 관련 문제는 많은 남성들에게 심리적인 위축감을 안겨줍니다. 이 외에도 쉽게 피로를 느끼고 온몸이 무기력해지거나 꾸준히 운동해도 근력이 눈에 띄게 줄고 복부 비만이 늘어나는 등의 신체적 변화도 흔히 나타납니다. 만성적인 관절통, 피부 탄력 저하로 인한 피부 노화, 뼈가 약해지는 골다공증, 그리고 밤에 잠들기 어려운 불면증도 남성 갱년기의 흔한 증상입니다. 더 나아가 우울증, 불안감, 짜증, 집중력 저하, 그리고 자신감 상실 같은 정신적인 문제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이러한 증상들이 복합적으로 나타나 일상생활에 지장을 초래한다면 이는 단순히 피곤한 것이 아니라 전문적인 도움을 받아야 할 시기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증상들을 절대 간과하지 마시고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여 정확한 진단과 적절한 치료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고 건강을 관리하며 개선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은 무엇일까요? 가장 근본적이고 중요한 것은 바로 생활 습관의 개선입니다. 이는 일회성 노력이 아니라 꾸준히 실천해야 할 습관입니다. 첫째, 규칙적인 운동은 필수적입니다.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균형 있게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주 삼 회 이상의 근력 운동과 매일 삼십 분 이상의 유산소 운동, 걷기, 조깅 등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을 목표로 삼으세요. 다만 지나치게 과도한 운동은 오히려 몸에 스트레스를 줄 수 있으므로 자신의 체력과 건강 상태에 맞춰 적절한 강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꾸준함이 단기간의 격렬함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둘째, 균형 잡힌 식단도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특히 남성 호르몬 생성과 정액 건강에 도움이 되는 특정 영양소와 식품들을 적극적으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연은 남성 호르몬이 중요한 구성 성분이므로 아연이 풍부한 식품인 굴게, 새우와 같은 해산물, 그리고 콩류, 깨, 호박씨 등을 식단에 포함시키세요. 마늘, 부추, 토마토, 브로콜리, 견과류 등도 남성 건강에 유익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반면 정제된 탄수화물, 설탕, 포화지방산이 많은 가공식품의 섭취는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비타민 C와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세포 보호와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 기여하므로 충분히 섭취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면은 우리 몸이 회복하고 호르몬을 균형 있게 조절하는 데 필수적인 시간입니다. 하루 칠십팔 시간의 질 좋은 수면을 확보하도록 노력하세요. 넷째, 금연과 절주는 두말할 필요 없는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담배의 유해 물질과 알코올은 혈관 건강을 해치고 호르몬 균형을 깨뜨리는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다섯째, 스트레스 관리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명상, 요가, 취미활동, 충분한 휴식 등을 통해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코르티솔 분비를 늘려 남성 호르몬 분비를 억제할 수 있습니다. 여섯째, 적절한 성생활 유지는 생식기관의 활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너무 오랫동안 성생활이 없는 것도 좋지 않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일곱째, 아침에 햇빛을 쬐는 습관을 들이는 것도 좋습니다. 기상 후 삼십 분 내에 십오 분 정도 햇볕을 쬐면 비타민 디 생성을 촉진하고 이는 남성 호르몬 생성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여덟째, 회음부 온열 자극도 도움이 됩니다. 하루 십이 회 삼 분씩 따뜻한 물이나 찜질팩으로 회음부를 찜질해주면 골반 주변의 혈액순환을 돕고 전립선 건강 유지에 이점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오래전부터 민간요법으로도 사용되어 온 방법입니다. 만약 이러한 생활 습관 개선만으로는 증상 호전이 미미하거나 남성 갱년기 증상이 매우 심하다면 전문의와 상담 후 남성 호르몬 보충 요법을 고려할 수도 있습니다. 테스토스테론 보충 요법은 의사의 정확한 진단과 처방에 따라 이루어져야 하며 부작용과 효과에 대해 충분히 인지한 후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이는 반드시 비뇨기과 전문의의 진료와 주기적인 모니터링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비만, 특히 복부 비만은 남성 호르몬 감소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지방세포에서 남성 호르몬이 여성 호르몬으로 전환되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는 것은 호르몬 균형을 잡는 데 필수적입니다. 무엇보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정기적으로 비뇨기과를 방문하여 전립선 건강, 호르몬 수치 등 자신의 상태를 정확하게 진단받고 전문가와 솔직하게 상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남성 갱년기자가 진단표 등을 통해 자신의 증상을 객관적으로 점검해보고 이를 바탕으로 의사와 심층적인 대화를 나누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을 주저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정액량 감소가 갑자기 나타나거나 배뇨 시 통증이 동반되는 경우 혹은 정액에 혈액이 섞여 나오는 경우에는 절대 시간을 지체하지 마시고 즉시 병원을 방문하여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단순히 노화나 갱년기 현상을 넘어 전립선암, 방광암, 전립선염 등과 같은 더 심각한 질환의 신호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조기 진단과 치료가 매우 중요하므로 이상 증상이 있다면 망설이지 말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가 여러분의 노년 건강관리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고 더 나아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지혜와 활력을 불어넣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리 몸은 우리가 어떻게 관리하고 돌보느냐에 따라 충분히 다시 활력을 되찾을 수 있는 놀라운 자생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변화를 혼자서만 고민하거나 방치하지 않는 것입니다. 용기를 내어 건강한 생활 습관을 지금 바로 시작하고 필요하다면 주저하지 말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의 남은 인생 그 모든 순간이 활력과 기쁨으로 가득 채워지기를 응원합니다. 이 정보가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이 영상을 주변에 소중한 분들에게도 널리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위한 첫걸음을 오늘부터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선택이 당신의 노년을 바꿀 수 있습니다.